자, 제가 지금 일단 밤에 나왔습니다. 밤이라고 하기도 뭐해. 지금 다섯 시 반? 한 다섯 시 사십 분쯤 됐는데 밥 먹으러 나왔어요. 어, 식당으로 가는 중입니다. 중간에 한번 train을 이용해 보려고 했는데 식당까지 한 십 분 거리라 그래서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힘드네요. <laughs> 역시 비 오는 날은 힘드네요. 아침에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졸릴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가서 맥주하고 어, 어울리는 체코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식 종류도 괜찮고 금액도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야, 역시 밤에 보는 프라하 이쁩니다. 예. 제가 유럽에 나와서 밤에 나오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조금 무서워요. <laughs> 근데 이제 컨텐츠를 위해서 어, 잠깐 나오는 거고, 여기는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조금 무섭습니다. 어, 제가 뭐 여행 유튜버도 아니고 경험해 본 사람도 아니지만 어, 외국 나갔을 때 자주 가봤던 나라 같은 경우는 무섭진 않아요. 하지만 처음 와보는 곳은 두렵다. 어, 좀 그런 걸 갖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서 레스토랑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휴. 어, 여기 왔는데 와, 너무 이뻐요. 근데 지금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서 일단은 waiting 하고 있는 상태고 기다렸다가 어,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여기 계신 분이 <laughs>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에 예약이 너무 많고 조금 기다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자리가 날지는 모른다고 얘기를 하니까요. 기다려보고 자리가 나는 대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왔는데 오더해도 되냐고 주문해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대답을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시켰습니다. 이게 그 체코 뭐 전통 무슨 햄 요런 건데 요거랑 그다음에 beer 중에서 Mixed Light and Dark 라고 써 있는 거 오백 밀리리터짜리, 일 리터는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일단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음식도 진짜 많고요. 괜찮은 것도 진짜 많아요. 여기가 근데 전체적으로 다른 음식점에 비해서 금액 같은 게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저도 이래저래 좀 찾아봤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waiting이 있더라도 좀 기다렸는데 다행히도 자리가 나서 바로 앉았습니다. 원래는 이걸 먹을까 하다가 이게 wing이랑 좀 여러 가지 나오는 건데 그것보다는 전통 햄 나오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걸 주문을 한 거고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뭘 이렇게 추천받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가 나왔습니다. 맥주는 그 믹스된 거? 어, 근데 진짜 특이하고 맥주가 진짜 커요. 어, 지금 제 손 보시면 오백 밀리리터 잔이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위로 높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옆으로 넓고 좀 요렇게 나옵니다. 특이하기도 하고 일단 음식이 나오기 전에 거품을 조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맥주 마시기 전에 원래 거품 맛부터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음, 되게 크리미하고 그 맥주 그 구수한 향이 나요. 제가 좋아하는 다크 맥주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납니다. 거품에서는 구수한 맛이 좀 많이 풍미가 되게 높아요. 음식이 나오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도 나왔습니다. 음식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에요. 맥주랑 어울리는 안주라고 저 맨 위에 써 있는 게 맥주랑 어울리는 음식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해서 주문을 해봤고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먹음직스럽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맥주하고 잘 어울린다고 하니까 거품이 죽기 전에 일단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 여기서 거의 반은 한국 사람 목소리가 들려요. 여행할 때 한국 사람이 없는 데를 많이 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 내가 한국에 있는 느낌이 아니라 해외에 여행으로 온 느낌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쉽기 때문에 제가 한국 사람이 많이 없는 데를 간단 말이죠. 제가 독일에서 소세지를 먹었을 때 너무 짠 부분이 있었어요. 햄인데 생선 구운 맛이 있잖아요. 생선 구운 향 같은 게 나요. 어. 훈제 연어? 그런 맛이 좀 나요. 그 햄 사이에다가 피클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건 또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피클하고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피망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피클하고 피망. 이게 햄 자체가 한국에서 분홍 소세지 있잖아요. 분홍 소세지 느낌인데 분홍 소세지는 되게 으스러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단단해요. 단단하고 피클하고 먹었을 때 너무 햄이 짜지 않다 보니까 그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어, 나 이거 맛있다. 어, 나 이거 오시는 분들, 여기 가게 오시는 분들 이거 드셔보셨으면 좋겠어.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다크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밑에 이거 치즈였네. 바닥 쪽에 치즈가 있는데 그 치즈 잘 드시는 분들은 괜찮을 수 있는데 냄새가 조금 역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치즈 그 숙성된 그 향이 되게 강해요. 그 특유의 그 치즈 발냄새? <laughs> 근데 저는 치즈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건 고추인 것 같은데?
음, 햄이랑 치즈랑 그 다음 요 고추, 요 고추 피클하고 같이 먹으면 그 치즈의 그 독특한 그 향이 그나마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아요. 마시다 보다 느꼈는데 위에는 조금 달달하면서 조금 묵직한 다크한 느낌이 나는데 아래는 조금 가벼운 맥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막 섞지는 않잖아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조금 가벼운 맥주 느낌? 그리고 원래 햄 같은 데다가 후추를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치즈랑 햄이랑 고추, 피클. 확실히 맛있어. 오시면 그 체코 전통 햄이라고 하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괜찮아요. 가벼운 느낌의 햄 느낌이 날 수 있어요. 후추 조금 뿌려서 드시면 조금 더 맛을 풍부하게 드실 수 있다라는 거. 후추가 알갱이가 나왔어. 일단 요 소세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을 하자면 매콤한 칠리하고 바베큐 향이 같이 올라오는 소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독일에 있는 소세지에 비해서 조금 많이 짠 거는 덜 한 것 같아요. 이건 매콤한 소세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맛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구성은 요 납작한 햄이랑 치즈랑 토마토 한 조각, 그 다음에 고추 피클, 그 다음에 이렇게 소세지, 옛날 소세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소세지 안에 피클하고 파프리카가 들어간 햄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같이 조합도 해서 먹어봤는데 자기 입맛 취향에 맞춰가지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행을 왔을 때는 좀 여기 그래도 전통 음식 같은 거죠. 어, 좀 이런 거에서 먹어보면은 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먹는 거나 이런 맥주, 음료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하고 있고, 여행 유튜버 분들처럼 좀 그 나라 문화라든지 뭐 그 나라에서 체험해 볼 수 있는 거라든지 좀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해보려고 하니까요. 와주신 분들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에 다크라고 써 있는 게 있죠. 코젤 다크라고 해서 요것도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맥주가 나왔고요. 코젤 다크라고 하는데 앞에는 제가 못 읽겠어요. <laughs> 너무 길어. 보시면 배꼽 포포 맥이 <laughs> 그 거품이 없어지기 전에 한 모금 일단 먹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원하는 다크 맥주입니다. 되게 묵직하면서 마시면 뭔가 목 넘김도 그렇고 어, 되게 무겁다, 되게 묵직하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아까 전에 그 맥주도 되게 매력 있어요. 매력 있고 다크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는 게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새로운 맥주를 좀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믹스 맥주, 맥주 있잖아요. 믹스 맥주를 드셔보시면 어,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일단 맛있게 나머지 음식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오늘 먹은 거 음식 메뉴하고 그 다음에 오백 밀리리터짜리 맥주 두 잔 한 이만 원 정도 나왔어요. 팁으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주는 게 어느 정도 이제 예의라고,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삼백육십 코루나 나와서 사백 코루나를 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 정도 금액에 어, 요렇게 먹고 마실 수 있다고 한다면, 어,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만약에 프라하를 오시게 되시면 여기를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직원분 중에도 한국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중간에 저한테 이제 어떤 음식 먹었는지 궁금하다고 오셔가지고 물어보셨는데, 기본적으로 음식 맛이나 이런 부분들도 너무 좋았고 한국 손님들도 되게 많았어요. 한국 뭐 블로그나 이런 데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직원분 한 분 빼고는 나머지 분들은 다 친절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고 저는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